지상 25, 지상에서 25m, 요 25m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 한 25m에서 20m/s의 속도로 지면과 수직하게 위로 던진 돌의 t초의 높이를 x라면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그림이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이 이렇게 움직여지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위치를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 x는 25 플러스 20t 5t제곱에서 한 번 더 미분하면 속도가 되는데 20 빼기 10t 또 한 번 미분하면 가속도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3초 후에 돌의 속도와 가속도 V3, V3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0이고요. 마이너스 10이고요. 가속도 3초 후의 가속도는 계속 마이너스 10이죠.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걸린 시간, 최고 높이. 여기가 이제 운동 방향을 바꿀 때죠. 운동 방향을 바꾸니까 V가 0일 때예요. V가 0이 되는 것은, V가 0이 될 때는 즉 T가 2초 후에, T가 2초가 됐을 때 운동 방향을 바꾸죠. 그때 최고 높이가 되겠죠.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운동 방향을 바꾸니까 T가 2일 때 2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2초죠. 2초 후죠. 2초가 되겠고, 최고 높이는 여기다 2를 집어넣겠죠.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돼요. 2 집어넣어주면 25, 2 집어넣으면 40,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0, 그래서 40이 되겠네요. 2 다시 집어넣어, 2 집어넣어 보면은 2는 4, 20에다가 45가 되겠죠. 45. 45. 지면에 떨어지는 순간, 이 x가 0일 때죠. 지면으로 떨어진다라는 것은 x가 0일 때라는 거죠. x가 0일 때. 그러면 요것이 0이니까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20t 플러스 25가 x가 0일 때예요. 그때 이 순간의 속도니까 마이너스 5로 나눠보세요. t 마이너스 5, t 플러스 1은 0이니까 마이너스 1초는 안 되겠죠. 5초 후에 땅에 떨어질 겁니다. 5초 후에. 자, 5초 후의 속도니까 V5를 구해봅시다. 5 집어넣으면은 20 빼기 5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30이 되겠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30. 우리가 왜 이제 마이너스 30이라고 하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왜 마이너스 30의 의미는 뭐냐면, 이제 올라갔을 때 속도는 플러스가 되고요. 방향을 바꿨을 때 요 이후에서부터는 속도가 마이너스입니다. 속도가 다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운동 방향과 반대가 되면은 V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위로 올렸죠. 위로 올렸는데 올라갔다 내려가는 방향이죠. 내려가는 방향이니까 처음 방향과 반대 방향이 돼서 마이너스 의미는 처음 방향과 반대가 되는 방향이다 라고 해서 30이라는 속력을 갖는 거예요. 30이라는 속력을 갖는다. 여기 떨어지는 것은 30이라는 속력을 갖고 마이너스의 의미는 운동 방향과 반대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의미하는 바는.